아, 아, 내 새끼들이 떨어졌어. 이, 두, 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남친룩 미니멀 입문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더비 슈즈와 첼시 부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런 구두류를 온라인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은 다 비슷해 보이고 거기서 거기고 가격 차이는 나는데 왜 차이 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마냥 저렴한 아이템을 구입을 하자니 후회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땡땡마트에서 가격만 착 보고 구입을 했던 적이 있는데 후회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신다 보니까 이 굽도 빨리 닿고요. 이 가죽도 페이크 레더이기 때문에 기스도 많이 나고 벗겨져서 금방 못 신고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오늘은 제가 리얼 가죽 제품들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입문하는 분들이 왜 리얼 가죽을 추천을 드리냐면 페이크 레더보단 조금 더 내구성이 좋은 게 장점이고요. 가죽은 좀 더 힘이 있고 질기기 때문에 이 형태가 오래 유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제가 oco 편집샵에서 가격, 디자인, 디테일까지 고려를 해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특별한 할인 혜택까지 드린다고 하니까 어? 내가 남친룩 미니멀을 좋아하는데 어떤 신발 사지 고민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코디법부터 어떻게 고르면 좋은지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제가 이 아이템을 선택한 이유는 가격도 좋긴 했지만 디자인적인 면도 있었습니다. 와이드한 round toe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살짝 올라와서 엣지까지 주는 아이템이에요. 일반적인 더비 슈즈들을 보면은 너무 포멀해서 댄디한 룩엔 잘 어울리지만 청바지와 매치했을 때 안 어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round toe이기 때문에 캐주얼한 룩부터 약간 포멀한 룩까지 활용 가능한 더비 슈즈입니다. 소재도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제 은은한 광택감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그리고 가죽 자체가 힘이 있어서 내구성 좋게 오래 신을 수 있는 가죽 소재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 더비 슈즈를 볼 때 보는 부분이긴 한데 이 뒤축에 보시면 이렇게 P자 매듭이 되어 있어요. 이게 해군 단화 약간 오리지널 디테일인데 이 부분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저는 아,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을 썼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파이브 hole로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이제 삼 홀로 되어 있는 것도 많은데 삼 홀은 이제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스타일 활용성이 너무 적어요. 더비 슈즈를 처음 구입하는 분들은 이 파이브 홀로 구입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굽을 보시면 고무솔로 되어 있고요. 이 중안에 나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키 높이 효과도 삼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기 때문에 키가 작은 남성분들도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디자인을 보면은 이 outsole이 바깥으로 많이 튀어나온 스타일이에요. 사이즈를 고민할 때 디자인 자체가 꽉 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큰 사이즈로 구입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딱딱한 느낌이긴 하지만 불편하지 않은 정도 느낌이고요. 원래 이런 outsole 부분에 스티치로 디테일을 넣거나 기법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을 일부러 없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끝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가성비 깡패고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하기 때문에 남친룩 미니멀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딱 알맞는 신발이 될 것 같아요. 코디 한 가지를 해봤는데 슬랙스랑 코디하는 거 여러분 다 아시니까 올 봄에 유행할 것 같은 컬러감으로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카키 슬랙스와 tone on tone 매치를 해서 니트를 코디를 해봤습니다. 컬러감이 있는 슈즈를 매치를 하시는 것보단 이렇게 블랙 컬러 하나가 딱 들어가면 스타일이 확 안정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로퍼도 마찬가지로 캐주얼 룩, formal look까지 활용할 수 있는 신발이에요. 근데 그런데 왜 더비 슈즈 말고 로퍼를 추천을 하냐면 끈이 없다 보니까 신고 벗고 하기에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 발목 부분이 시원하게 보이기 때문에 섹시한 느낌까지 연출하기 좋아요. 여성분들이 남자 패션을 볼 때 뭘 많이 보냐면 이렇게 발목을 보이는 로퍼를 매치했을 때 그 매력을 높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멋있다.
로맨틱 무브의 로퍼를 보면 클래식한 느낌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 청바지엔 안 어울리고 댄디하게만 풀 수 있기 때문에 스타일이 좀 한정적이었어요. 근데 이 제품은 보시면 square toe의 디자인을 가져감으로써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포멀한 룩에도 매치할 수 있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끝에 보시면 이제 square toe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아코 부분이 일반적인 로퍼보다는 굉장히 길어요. 살짝 튀어나와서 엣지를 준 제품이에요. 캐주얼하고 트렌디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을 제가 가장 크게 매력을 느꼈던 이유는 클래식한 로퍼 보면 tassel이나 아니면 페니 로퍼 장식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부분을 이렇게 없애서 미니멀한 감성으로 가져갔다는 거 유행 안 타고 호불호 없이 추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좋기 때문에 어, 이번 기회에 이거는 진짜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봄이 오면은 로퍼를 많이 찾거든요. 여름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발목이 보이는 브라운 슬랙스에 오버사이즈 니트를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처럼 기본적인 룩에 이렇게 발목만 보여도 스타일이 살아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는 코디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런 로퍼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앞에 더비 슈즈를 소개했는데 왜 또 소개를 하냐고요? 디자인이 다릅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더비 슈즈는 포멀한 기본적인 더비 슈즈에 가까웠다면 로스트가든의 더비 슈즈는 포인트 주고 트렌드에 잘 맞는 더비 슈즈예요. 쉐입을 보면은 square toe 느낌도 나면서 볼드한 쉐입이 와이드 팬츠에도 잘 어울리고 굽도 코만도솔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chunky한 굽도 포인트로 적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제가 로스트가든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스타일리스트 일할 때 협찬으로 많이 방문을 했었거든요. 국내에서 디자인과 퀄리티 두 가지 토끼를 잡은 브랜드가 어디 있을까 찾다 보면 로스트가든을 찾게 되더라고요. 소재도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광택감도 너무 심하지 않고 은은한 광택감이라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소재감입니다. 사홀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과 디테일적인 부분에 신경을 쓴 제품이다. 어 그럼 됐어. 그럼 이 아이템은 어떻게 코디해야 돼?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는 과감하게 와이드 팬츠를 추천을 드릴게요.
코만도 솔에 너무 슬림한 바지를 입게 되면은 발이 너무 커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드한 팬츠와 입었을 때 정말 안정감 있는 핏감을 만들어줍니다. 트렌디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지금 같은 계절에 코트나 아니면은 무스탕이나 이렇게 코디하셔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 신발을 사진 한 장만 보고 딱 반했었거든요. 미니멀한 느낌의 이 양말까지 센스 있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스티치 디테일을 거의 없앴어요. 이런 디자인을 만들면 스티치도 많이 보이고 디테일도 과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을 굉장히 깔끔하고 디자인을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끝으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기본은 아니에요. 미니멀한 느낌이랑 트렌디한 감성을 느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더비 슈즈를 계속 소개해드리긴 하는데 이 제품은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어떤 옷 잘 입는 사람들이 보면은 항상 이런 느낌의 더비 슈즈를 신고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자세히 보시면 square toe, shape이 정말 뚜렷한 디자인입니다. 기본은 아니지만 미니멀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룩의 포인트로 주기 괜찮은 쉐입이에요. 어, 로스트가든도 트렌디하긴 하지만 이렇게 square toe만큼 존재감이 뚜렷하진 않거든요. 이거는 나는 존재감 뿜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바토즈 브랜드는 제가 이전에 로퍼도 소개해드렸을 만큼 요즘 인기가 정말 올라오고 있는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옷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소재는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광택도 은은하게 나는 게 특징이에요. 포인트로 신기 좋은 가죽이고요. 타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신발 마감도 이중 스티치로 견고하게 되어 있고요. 앞에 제품들에게는 없었던 위에 스티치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까지 네, 신경을 쓴 제품입니다. 디테일적인 요소를 보기보단 이런 square toe shape 하나만 보고 구입을 하셔도 좋을 만한 제품이에요. 근데 뭔가 나는 포인트를 주고 싶고 square toe 디자인 없나 하시는 분들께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굽 높이도 사 센티미터 정도가 되기 때문에 키가 작은 남성분들이 신기에 좋습니다. 구입을 할 때 주의를 해야 될 게 오버사이즈로 구입을 하게 되면 발이 너무 커 보일 수가 있어요. 이 앞코를 좀 길게 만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발이 너무 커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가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더비 슈즈와 쉐입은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첼시 부츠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어, 그럼 더비 슈즈 사면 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첼시 부츠는 더비 슈즈와 다르게 이 목이 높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단 멋있습니다. 네, 멋있는 게 장점이에요. 이 목이 올라오기 때문에 다리를 수그리거나 올렸을 때 이 부츠 쉐입이 보이면서 그 스타일리시한 이 감성을 가져다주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목 부분에 있기 때문에 어떤 팬츠를 입더라도 안정감 있게 이 핏을 잡아주는 장점이 있어요. 더비 슈즈는 이 아랫부분이 끝나기 때문에 바지단이 막 걸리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 첼시 부츠는 끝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바지단이 걸리거나 이럴 일이 없이 깔끔하게 연출하기 좋습니다. 디자인도 보시면 밴딩에서 살짝 이 엣지를 줬어요. 어, 나는 약간 디자인에 포인트를 줬다 나는 남들과 다르다, 이런 감성을 여기 넣은 것 같습니다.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신고 벗고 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 목 부분을 조금 넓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신으면서 조금 아쉬웠던 게 이거 조금만 좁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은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이 square toe shape은 정말 섹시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와이드 팬츠에 딱 포인트를 줬을 때 이 존재감이 엄청 올라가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남친 룩에는 안 어울리지만 미니멀한 룩에 포인트 주기 괜찮은 어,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이 신발을 왜 추천을 드리냐면 어, 너 너무 maniatic한 거 추천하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어요. 미니멀한 룩은 정말 깔끔하고 진짜 말 그대로 미니멀하게 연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룩 자체가 남들과 다 똑같고 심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패션을 입는 이유가 거의 없잖아요. 나의 개성도 보여줘야 되고 뭔가 관심도 받아야 되는데 기본 첼시만 신자니 스타일을 완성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기본 신발이 아닌 이런 square toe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신발은 미니멀한 룩이지만 개성과 엣지를 더해줄 사람에게 추천을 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오씨오에서 남친룩 미니멀의 딱 기본적인 더비 슈즈와 첼시 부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셔서 아시다시피 기본적인 아이템도 있지만 미니멀 룩에 엣지 주기 좋은 그런 기본적인 더비와 첼시 부츠도 소개해드렸어요. 여러분들이 기본을 찾는 사람인지 포인트를 주고 싶은 사람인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이 오씨오에서 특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구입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